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Good morning. <laughs> Happy Friday. 여기는 Good evening. <laughs> 안녕하세요, 예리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금요일 Happy Friday입니다, 여러분. 다들 금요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물을 깜빡하고 안 가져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들리세요? 일단 테스트를 먼저 다시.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여러분? 테스트를 살짝 하고. 아, 넘치지 않아요. 지금 끌어올렸어요. <laughs> 영혼까지 끌어올렸어. <laughs> 안녕하세요. 조이씨 반가워요. 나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 지금 목소리가 아침엔 아니랬는데 조금 맛이 간 것 같은. 들리세요? 에리님 안 들리시면 다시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고 프로모션 중간을 찍었습니다. 오늘로써 중간을 찍었는데 목소리가 지금 맛이 갔어요. 그죠? 들리세요? 오늘 하루 종일 콧물이 났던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있으면 정말 <laughs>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고 싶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있으면 콧물 그냥 물 꽂은 것처럼 이렇게 그냥 계속 흐르는, 눈물도 흐르고 콧물도 흐르고 <laughs> 정말 <laughs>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엊그저께 멜리사 먹고 온가드, 오레가노, 레몬, 그 다음에 멜리사 먹고 자서 그 다음날 코막힘이 없어졌어요. 괜찮았는데 더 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중단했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또 복용을 하고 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그 도테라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보고 프로모션 3일차에 대해서 목소리가 너무 거슬리긴 하는데 이야기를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다들 득템하셨나요? 개인적으로 제가 라벤더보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그리고 수면하기 위해서 저는 사실 머리만 대면 그냥 자요. 어디에 가거나 잠을 좀 쉽게 잘 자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시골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기는 진짜 나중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밤 9시만 되면 이웃 불이 다 꺼져요, 여러분. 정말 저희 집이 이 집 여기 neighbor 이웃들 중에서는 가장 늦게 자는 집이에요. 밤 12시까지도 불이 켜져 있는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밤 11시만 되면 진짜 막 꾸벅꾸벅 조는, 핸드폰 좀 하려고 이렇게 누워있다가 핸드폰 얼굴에다 엄청 떨어뜨리고 그 정도로 저는 잠에는 이렇게 크게 이슈가 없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종종 이렇게 침대가 바뀌거나 잠자리가 바뀌면 수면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저도 겪기도 하는데, 그럴 때 요 세레니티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왜 생각이 많아져서 잠이 좀 잘 안 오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럴 때도 요거 쓰면은 약간 그 정신을 좀 이렇게 닫혀준다고 할까? 생각을 좀 정리하고 잠잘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저한테는 이 세레니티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로마터치. 여러분 아로마터치 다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구매한 오일이 뭐 한국 갈 때마다 구입을 하는데 많이 구매하진 않아요. 저도 여기 미국에 다 있으니까. 근데 2년 전에 한국 갔을 때 구매했던 오일 중에 하나가 아로마 터치예요. 2년 전에. <laughs> 아직도 있습니다. 많이 쓰진 않았는데 왜 많이는 안 썼는데, 왜 많이 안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있어서 다행히 오늘 요거 갖다가 사진도 찍고 했는데 아로마 터치 다들 활용 많이 하고 계시죠? 요 오일이야말로 정말 활용 용도가 다양한 오일 중에 하나거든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도테라 그 창립 이사이시자 의학 박사님이신 닥터 힐 박사님이 그 만든 아로마 터치 그 마사지 테크닉 그 안에 들어간 오일이기도 하면서 요 오일 그 구성을 보시면 구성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이 여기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이 cypress, 페퍼민트, 그 다음에 marjoram, 바질, 자몽, 라벤더 요 오일이 블렌딩이 된 오일이에요. 그래서 도테라만의 특별한 블렌딩이 된 오일로서 평상시 그 뭐 마사지 할 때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훌륭하고 근육 통증이나 뭐 조직 그 인대 요런 것들 재생 회복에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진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이들 성장통. 글도 안 보고 제가 막 올라왔네요. <laughs> 죄송해요. 컨디션이 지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초이 씨 집에서는 이 두 가지 오일 많이 쓰시는구나. 맞아요. 성장통에도 너무너무 탁월한 오일들이죠. 그죠? 애, 개, 어른 다 씁니다. 지금 개 얘기를 하니까 제가 또 얘기를 해야겠네요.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가 내일 옵니다, 여러분. 예! 지금 이름을 뭘로 할지 계속 생각 중인데 남자개? 남자. 수컷이에요. 수컷개고 내일 정오 정도쯤에 올 것 같아요. 오면은 제가 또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개를 정말 <gasps> 너무너무 사랑해 이런 스타일은 사실 좀 아닌데 그렇게 곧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곧 개 엄마가 됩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엄마가 보면 기절할까. <laughs> 엄마 절대 개 들이면 안 된다고, 너가 너무 힘들어진다고 맨날 그랬거든요.
어쨌든 기대됩니다, 조이씨. 저도 이제 개엄마로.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 세러니티에 대해서 여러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세러니티 다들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restful blend로 알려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휴식 blend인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들을 보시면 정말 다 진정, grounding의 특성을 가진 꽃 오일, 뭐 나무 오일 이런 게 같이 blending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라벤더, cedarwood, 호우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호우드가 밸런스에도 제가 들어가 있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리고 일랭일랭, marjoram, Roman chamomile, vetiver, 바닐라, Hawaiian sandalwood 요런 오일들이 같이 blending 된 오일인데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콧물이. <laughs> 향을 맡아보면 라벤더랑은 조금 더 다른 것 같아요. 저희 회원님 중에 한 분이 밴드에서 글을 남겨주셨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라벤더보다는 표현이 어떻게 하셨냐면 라벤더보다는 부드럽고 달콤하고 아답티브보다는 calming되는 그런 오일이라고 표현을 딱 써주셨는데 그게 저도 되게 맞다고 공감을 했거든요. 너무 꽃향이 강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막 citrus 하지도 않고 어쨌든 그 굉장히 저한테는 잘 맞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일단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들의 그 구조를 보시면 많은 이 essential oil들이 대표적인 그 linalool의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라벤더의 그 주요 화학 구조가 linalool이라는 거는 아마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진정, calming, soothing 요런 거의 그 대표 화학 구조가 linalool인데 linalool이 이 안에 굉장히 많이 blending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inalool이랑 에스테르랑 같이 많이 blending이 돼서 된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표적으로 수면 지원을 돕습니다, 여러분. 평상시 불면증이 있으시거나 수면하기 쉽지 않으신 분들, 수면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오일로 blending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셔도 좋고 또는 디퓨저에 넣어서 활용하셔도 좋고 또는 룸 스프레이로 해서 쓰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룸 스프레이로 해서 주무시기 전에 이런 베개님에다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활용을 하셔도 좋고 그리고 평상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거의 뭐 아답티브, 밸런스, 세러니티, 코파이바 이런 오일들과 같이 언급이 많이 되는 그런 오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그 약간 좀 hyper 되는 거를 좀 누르고 싶을 때, 조금 이렇게 calm down 시키고 싶을 때, 그럴 때 또한 세러니티 오일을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그 blend를 공유를 했는데 피스 오일이나 요런 오일들이랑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고, 뭐 많죠. 굉장히 많은데 세레니티, 밸런스, 그 다음에 코파이바 요런 오일들, 시트러스 블리스 요런 거랑 같이 블렌딩해서 활용하셔도 향도 굉장히 향기롭고 진정하는데, 스트레스 관리하는데도 탁월한 효과를 받으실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요거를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라벤더보다 세러니티를 더 좋아해요. 향이 되게 뭔가 되게 향기롭고 너무 강하지도 않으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목욕할 때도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계신 분들 목욕 소금에다가 더해서 목욕 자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목욕 소금에다가 더해서 쓰셔도 진짜 calming 하는데 최고의 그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월경 전후로 인해서 생리전 증후군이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 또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들을 보시면 다 도움되는 오일이거든요. 라벤더, 마조람, 카모마일, 일랭일랭, cedarwood, 뭐 베티버 이런 오일들이 다 도움이 되는 오일이어서 생리전 증후군이나 이렇게 좀 피곤할 때, 그리고 정신적으로 피로할 때, 그럴 때 또한 목욕 소금에다가 더해서 같이 쓰셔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그 공유한 blend 중에서 Sun Kissed Me 요 blend를 공유를 했어요. 한국말로 해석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냥 Sun Kissed Me라고 했는데 햇빛이 나한테 키스했다? <laughs> 직역하면 그 blend, 여름철에 보통 햇빛 많이 쐬고 피부 자극이 금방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세러니티 10방울이랑 페퍼민트 10방울 그리고 나머지 캐리어 오일로 채워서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이 그 햇빛 노출이 많은 데다가 직접적으로 soothing 차원에서 발라주셔도 좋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려운 피부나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이 안에 들어간 오일들이 다 대체적으로 피부에 좋은 오일들이에요, 사실 여러분. 그래서 피부 그 진정하는데 활용하셔도 좋고, 평상시 이렇게 좀 뭐랄까 자기 그 up and down이 통제가 안 될 때 있잖아요. 이렇게 욱 하는 그런 게 조금씩 올라올 때 그런 거 좀 다운 시켜주기 위해서 그거 관리 차원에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soothing의 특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TMI라고 하죠. 이 TMJ, TMJ가 아니 TMI는 too much information이고 <laughs> TMJ, 여기 턱 관절에 올 수 있는 그 pain, 통증 있잖아요, 여러분. 턱 움직일 때마다 딱딱 소리 나고 하는 그 pain. 저도 그거 경험해봐서 그게 얼마나 고통인 걸 아는데, 그런 거 경험하시는 분들 또한 요거를 코코넛 오일 살짝 묻혀서 젠틀하게 턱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턱이랑 목이랑 코코넛 오일 다 섞어서 마사지 해주시고, 제가 그 holistic 하는 dental Dentist office에서는 그렇게 한 다음에 뜨거운 타올로 여기를 전체적으로 다 마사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그러고도 통증이 가시지 않으면 Deep Blue 오일 살짝 코코넛 오일이랑 희석해서 바르시고 손으로 젠틀하게 마사지 한 다음에 타올로 이렇게 <laughs> 감싸주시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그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거는 개인적으로 경험이 있어서 잘 아는데 아무튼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멘탈 피로 이런 거에도 적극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 세러니티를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따라오는 오일이죠. 바로 이 아로마 터치 되겠습니다. 아로마 터치 여러분, 제가 유튜브 초기 콧물이 그냥 막 흐르려고 해요. 또 지금. <laughs> 유튜브 초기 영상에 찍은 거 보면은 혈액순환, 순환, circulation에 도움이 되는 그 영상을 찍었던 게 있는데 거기서도 제가 이 아로마 터치에 대해서 언급한 영상이 있어요. 정말 오글거려서 못 보겠는 그런 영상이긴 한데 요 아로마 터치 그 혈액순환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혈액순환이나 손발 차시거나 바디 마사지용으로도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그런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고, 평상시 그 텐션이 많으신 분들, 스트레스가 많은 일을 하시거나 평상시 텐션이 좀 높은 일을 하시는 분들, 요런 어깨, 목 뒤, 등 이런 근육이 다 뭉쳐 있잖아요. 만지면 엄청 딱딱하고 그러신 분들 또한 요 아로마 터치를 수시로 본인이 바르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셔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근육의 긴장, 텐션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게 바질이랑 바질, 마조람 요런 게 들어가 있고 cypress도 들어가 있는데 이 그 부신 피로에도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 자체를 이 안에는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희석을 하셔서 요거를 이 부신 부분, 그러니까 등 가운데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brassiere line 지나가는 그 밑에 부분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 것도 부신 피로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평상시 부신 피로가 아니어도 왜 되게 무기력하고 다운되고 오늘은 침대 밖으로 나오기가 너무 싫은 그런 날 가끔 있잖아요. 그럴 때 또한 up 시켜주기 위해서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신경계 시스템을 지원하는 대표 오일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 아로마 터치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거 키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로마 터치 테크닉 그 키트 또 요 아로마 터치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마사지 기법도 같이 쓰시면 너무너무 좋은데 평상시 신경계 시스템 지원을 위해서 마사지 해주시거나 도포를 등 척추 라인에다 하셔도 좋고 림프 순환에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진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림프 순환하는 그 블렌드 같은 거 보시면 cypress, 뭐 자몽, 시트러스 계열 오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오일이 없으셔도 그냥 요걸로 하셔도 좋습니다. body brushing에다가 더해서 하셔도 좋고 또는 body 오일에 넣어서 샤워하고 나와서 전체적으로 몸에 뭐 이제 림프절이 많이 지나가는 뭐 겨드랑이나 목 뒤나 뭐 이런 부분 많잖아요. 이런 무릎 뒤쪽 이런 부분에 그리고 여기 Y존 이런 부분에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셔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혈액순환 안 되시는 분들도 요 오일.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별로 안 쓰는데 초기에는 cypress랑 이 아로마 터치 오일을 제 그 다리 붓는 거 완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그런 오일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그리고 marjoram이랑 cypress를 같이 쓰시게 되면 근육에 통증이 있다거나 또는 데미지, 손상이 있을 때 굉장히 빨리 회복을 시켜주는 듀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arjoram이랑 cypress가. 근데 그 두 가지 오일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 근육통이나 근육에 손상이 있으시거나 조직에 좀 이렇게 조직이 좀 뭐 안 좋다거나 그러신 분들, 인대 뭐 힘줄 이런 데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뭐 다른 오일도 좋지만 요거랑 뭐 딥블루, 딥블루 럽 요런 거 같이 활용을 하셔도 큰 이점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자기 전에 이렇게 목이랑 어깨 요런 데 결릴 때 딥블루를 쓰면 잠이 살짝 안 와요. 화하잖아요. 그게 되게 강하잖아요. 잠이 잘 안 오는데 요거는 자극 없이 부드럽게 통증을 좀 완화시켜주는 듯한 그런 느낌? 제가 요거 사용할 때 봤거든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아로마 터치. 그리고 딥블루 같은 경우에 아이들 다리 아프거나 뭐 성장통이 있어서 발라주면 강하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그거를 애들이 만졌다가 눈에 터치하면 또 난리 나는데 이거는 그런 큰 자극이 없어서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부드러워서. 부드럽지만 강한 그런 오일이 바로 이 아로마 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제가 뭐 활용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쓰시는지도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내일이 토요일이어서. <laughs> 주말에 하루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희석 없이. 맞아요. 이건 진짜 희석 안 해도 돼요. 이건 그냥 쓰셔도 너무 좋은 오일 같아요. 진짜. 생각난 김에 한번 목에다 바르겠습니다. 제 목이 지금 살짝 뻣뻣한데, 근데 그냥 바르기에는 사실 큰 면적에 바를 때 조금 불편해서 저는 여기다 코코넛 오일 한 펌프 정도 해서 같이 쓰긴 하거든요. 면적이 넓으니까 몸이. 근데 그냥 발라도 자극이 없는. 맞아요. 호흡기 프로토콜에도 아로마 터치가 많이 언급이 돼요. 한번 찾아볼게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아로마 터치가 지금 호흡기에 좋은 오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의 다. Cypress, 페퍼민트, marjoram, 바질 다 호흡기에 많이 도움이 되잖아요. 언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호흡기가 respiratory 보시면 여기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호흡기 관련 이슈가 있을 때 활용하시면 좋은 프로토콜인데 캡처 원하시는 분들은 얼굴을 가릴 테니까 캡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캡처하세요, 여러분. 아이고, 손톱도. 이게 거꾸로 보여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느낌만 보시면 되니까. 대충 Frankincense, tea tree, On Guard, 아로마 터치, Easy예요. 미국에서는 브리드죠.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멜리사 또는 arborvitae, 그리고 페퍼민트. 호흡기에 굉장히 좋은 오일들로 쫙 나와 있는데, 천식이나 호흡기 관련 이슈가 있을 때, 숨 쉬는 거에 이슈가 있을 때, 기관지염, 그리고 일반 그냥 common cold, 감기, 기침, 그리고 croup이라고 하죠. 약간 그 기침하는 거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그 폐렴은 아닌데 어쨌든 그거랑 조금 비슷한 성의 croup, 요런 이슈가 있으신 분들, pneumonia, 천식, 그리고 천식도 나오고요. 굉장히 많은 종류의 비염도 나오고 부비강 이슈, 부비강 감염, 요런 이슈가 있으신 분들이 요 프로토콜을 하시면 좋거든요. 그때 아로마 터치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둘째 아들이 아파서 해줬던 그 기본 프로토콜이 있는데 거기서도 네 가지 오일이 들어가요. Frankincense, 아로마 터치, tea tree, 페퍼민트. 거기서도 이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oll-on 뚜껑으로 바르면 너무 좋죠. 맞아요. Roll-on 뚜껑. 요 roll-on 액세서리 중에서 굴러가는 그 액세서리 roll-on이 또 판매를 하는데 그걸로 갈아서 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콧물이 막.
<laughs> 진짜. 여러분, 제가 라이브 하다가 나중에 코를 안 닦는 날, <laughs> 그날이 언젠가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날 저 꼭 축하해 주세요. 근데 저도 적응 안 될 것 같아요. 이사 가지 않는 한은 그날이 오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 집에 있는 한은 계속 코를 닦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근데 어쨌든 두 가지 다 블렌딩이 된 제품이고요. 두 가지 다 복용이 안 되는 제품들인 거 아직 모르셨으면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활용 용도가 굉장히 다양한 그런 오일들이에요. top 10 오일은 아니지만 top 15 <laughs> 정도 되는 그런 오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쟁이기에도 굉장히 좋고 라벤더 없을 때 세레니티로 대체해서 쓰시기도 너무 좋고 활용 용도가 너무 다양한 오일, 두 가지 오일 되겠습니다. 다들 오늘 구매하셨나요? 오늘 보고 제품? 이번 보고 제품 뭐 늘 구성이 도테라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용성에 포커스를 둬서 잘 나오긴 하는데 가격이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부담이 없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쟁여템 <laughs> 맞습니다. 쟁여템. 가격이 막 크게 막 30만 원, 29만 원 요 정도가 좀 넘어가면 부담이 되는데 너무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잘 나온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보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직 반 정도까지 끝났지만 반 남았으니까 오늘 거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거 화요일 거 3일치 남았습니다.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구매하셔도 좋으니까 회원 아니신 분들은 저한테 바로 DM 주시거나 또는 제 프로파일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제 링크 그 도테라 회원 가입 링크로 가실 수 있으니까 글로 가셔서 회원 가입 주시면 제가 바로 이메일이랑 카톡을 드립니다. 맘 같아선 10세트 사도 사실 하나도 아까운 구성이 아니에요. 진짜. 그죠? 그리고 집에 오일이 막 5개, 6개씩 있으면 진짜 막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막 생각 안 하고 막 10방울씩 떨어뜨리고 막 그잖아요? 그지 않나요, 여러분? 좀 쟁여 있는 게 많으면 막 쓰게 돼요, 사실. 아까운 거 없이. 근데 없으면은 이제 아이고야 이거밖에 안 남았네 이러면서 <laughs> 조금씩 떨어뜨리고. 아무튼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어서 다들 바쁘실 텐데 함께 저랑 라이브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주말 푹 푹 <laughs> 쉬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월요일 보고 프로모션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온가드가 나올 것 같죠? 온가드랑 마지막 날이 그 frankincense 터치가 남아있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 온가드랑 뭐가 나올지도 기대가 되고 비슷한 게 나오지 않을까. 나눔 손이 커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세레니티 이용해서 뭐 bath bomb 만들어도 좋고 body wash 만들어도 좋고요, 여러분. 막 활용할 수 있는 게 진짜 무궁무진하거든요. 그리고 요 아로마 터치 같은 경우에는 통증 오일 만들어서 공유해도 좋고 주위에, 또는 그 통증 balm도 또 있잖아요. 통증 그 balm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바르는 balm, 립밤 같은 그런 balm, 통증 balm 만들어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다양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그것도 놓치지 않고 다들 챙겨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갔는데 죄송해요. <laughs> 그리고 오늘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주말에 한번 또 뵐 수 있으면 뵙고, 아니면 강아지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니면은 다음 주 월요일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에. 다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Bye. <laughs> Bye.